네, 안녕하십니까. 주식으로 부자 되기 박부장입니다. 예, 주말 잘 보내고 계신가요? 네, 저는 잘 지내고 있습니다. 지금 시간 토요일 날 4월 6일 오후 6시 21분 지나고 있고요. 주말 방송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예, 에이프로젠 바로 살펴볼게요. 한 주 잘 마무리했습니다. 예, 금요일 날도 많이 올랐죠. 8.45% 상승, 1822원에 마감했습니다. 예, 제가 이날인가 해서 방송 한번 드리면서 요거 오를 가능성 상당히 높다 말씀드렸었는데 지금 딱 전고점 부분에 와 있습니다. 예, 주말이니까 핵심 사항만 짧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차트 먼저 설명드릴게요. 차트 보면은 지금 보면은 약간 좀 키워서 볼게요. 예, 지금 보면은 급상승 3일 나왔습니다. 지금 기관도 계속 사고 있고 외국인도 사고 있고 상당히 모습 좋은데 지금 보면은 이때 거래량 터진 이때 윗꼬리가 3개가 있잖아요. 이거 상당한 저항 라인이거든요. 하나, 둘, 셋. 3일 여기를 한번 뚫으려다 못 뚫고 또 뚫으려다 못 뚫고 또 못 뚫었습니다. 지금 그 자리에 와 있는 거잖아요. 왜 기관이랑 외국인이 사기 때문에 긍정적으로 보이긴 하지만 이때만 보면 안 되고 쭉 가서 보면 여기 또 있습니다. 여기 또 있고 여기 갭상승하는 부분 여기 또 있죠. 상당한 저항 라인이라는 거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저는 추천을 드린다면은 여기에서 사서 지금까지 수익 내고 있는 분이 있다라면 여기서 만약 월요일 날 내일 모레 시장에서 지지부진 공방이 있잖아요. 그럼 반 정도는 수익 매도하고 익절하고 가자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거는 성향이에요. 여기서 반절을 팔았는데 급등한다. 거래량 터졌다. 급등했다. 그러면은 마음이 아플 수가 있잖아요. 그래도 아 너무 좋다 이렇게 생각하고 지나가면 되는데 반대로 급등하지 않고 공방하다가 또 밀릴 수도 있거든요. 그러면 팔기 잘했다 이렇게 생각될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본인의 성향인데 제 스타일은 이 정도에서는 반절을 팔고 가는 게 맞지 않나 이렇게 저는 보고 있습니다. 예, 기사 나온 거랑 해서 조금 더 살펴볼 거고 살펴보기 전에 중요한 공지사항 있으니까 그거 먼저 말씀드리고 이어가겠습니다. 이거 먼저 볼게요. 이거. 예, 총선이 며칠 안 남았습니다. 4월 10일이니까 이제 다음 주 수요일 딱 5일인가 남았죠. 지금부터 해서 4일이 남았네요. 4일이. 예, 총선 때 되게 되면 어느 정당이 더 의석수를 많이 가져가는지, 어느 지역에는 누가 국회의원이 되고 어느 당의 공약은 어떤 내용인지 이런 게 나오잖아요. 그러면서 테마주가 등장합니다. 이번에 저한테 그 테마주 한 주에 대한 그 정보가 들어온 게 있어서 그거 공유하려고 오늘 주말 방송하는 겁니다. 테마주 같은 경우는 중요한 게 진입 시기가 굉장히 중요해요. 기회도 잘 안 줄 뿐더러 바로 말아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이번에 나온 거는 반도체 쪽인데요. 반도체 장비 수주 기업인데 1,000억 원 수주 공시 나갑니다. 못해도 30에서 40% 정도 수익 가져갈 수가 있을 거로 보고 있습니다. 어떻게 참여하냐면 위에 있는 제 번호 있죠. 010-6381-3948 이쪽으로 문자로 에이프로젠이라고 남겨주세요. 에이프로젠. 에이프로젠 남겨주게 되면 이게 어떤 기업인지 기업명 그리고 얼마에서 매수해야 되는지 매수가, 목표가 싹 다 드릴 겁니다.
아셨죠? 이따가 문자 줘야지 하는 분 있으면 그렇게 하지 마시고요. 제 뭐 영상 길어봐야 10분에서 15분 사이인데 바쁘다 보니까 뭐 5분, 6분 만에 나가는 분도 있거든요. 그런 분 이따가 줘야지 했다가 놓치니까 그렇게 하지 마시고요. 문자로 에이프로젠 꼭 주세요. 지금 잠깐 화면 멈추고 위에는 6381-3948번으로 문자 보내는 거 어렵지 않잖아요. 그렇게 남겨주세요. 예, 이따가 주셔야지 했다가 완전 놓칠 수가 있기 때문에 말씀드리는 겁니다. 예, 이런 제가 이거 예를 들어 보여드리는데 이런 모습의 차트를 만날 겁니다. 이거는 분봉이고요. 예전에 제가 드렸던 단타 종목인데 예를 들어서 가지고 온 겁니다. 이런 자리에서 매수할 거예요. 그래서 여기 어디쯤에서 매도가 될 겁니다. 여기 노란 원 이쪽에서 매수해서 여기에서 판다, 사서 판다 이렇게 보면 되는 겁니다. 이런 종목 만나기 쉽지 않습니다. 이렇게 급등 나오는 거. 총선 테마주기 때문에 총선이 매년마다 있는 게 아니라 4년에 한 번씩 있잖아요. 이 총선 테마주는 4년에 한 번 나오는 기회니까 꼭 놓치지 마시고 참여했으면 좋겠습니다. 아셨죠? 예, 그럼 문자로 꼭 에이프로젠 남겨주시고요. 예, 말씀드렸고, 예, 이거 주봉으로 봐도, 주봉으로 보면 요게 기준봉이잖아요. 이 기준봉인데 기준봉에서 그 전주에 음봉 나왔지만 거래량 크지 않았고요. 이번 주에 양봉 나오면서 거래량 터지면서 이렇게 위로 올라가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기도 보면 윗꼬리가 살짝 보이죠. 주봉이기 때문에 이 봉 하나가 한 주입니다. 윗꼬리가 윗꼬리 부분이 걸쳐 있는 거예요. 일봉으로 봤을 때 이런 것들이죠. 그래서 이런 부분에 와 있기 때문에 지금은 여기서 위로 갈지 밑으로 갈지 아무도 모른다. 미국 장의 영향도 받을 수가 있고 한데 워낙에 재료가 강력하고 좋다 보니까 저도 뚫을 가능성이 더 높다고 보지만 그건 누구도 모르기 때문에 맞고 내려왔다 갈 수도 있기 때문에 말씀드리는 겁니다. 지금 어떻게 보면 쌍봉입니다. 쌍봉. 쌍봉이기 때문에 여기서 올라가면 요거를 뚫고 올라가는 거고 이 매물대, 여기 매물대 세 개를 뚫고 올라가는 형국이 되는 거고, 맞고 내려오면은 또 여기까지도 밀릴 수가 있다는 걸 생각하셔야 되기 때문에, 예, 그래서 지금은 일단은 안전하게 반 정도는 팔고 하는 게 어떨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한번 참고해 보세요, 제 말을. 예, 이거 한번 볼게요. 일단 우리나라는 미국장 영향을 많이 받기 때문에 이거 봐야 되는데, 예, 이게 목요일날 장이었습니다. 완전 급락했죠. 급락했는데 하루 만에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 금요일의 장이 이렇게 됐습니다. 색깔이 완전 다르죠? 엔비디아가 2.45% 올랐고요. 그때는 3% 넘게 빠졌었는데 바로 회복하는 모습 보여줬습니다. 대부분 녹색으로, 예, 이쪽은 붉은색인데 이쪽은 지금 초록초록하죠? 예, 특징적인 게 이겁니다. 테슬라 혼자만 왕따처럼 3% 넘게 빠졌어요. 예, 테슬라 얘기 잠깐 할게요. 이게 빠진 이유가, 테슬라가 빠진 이유가 그 전날에는 플러스였잖아요. 테슬라 지금 내용 좋아요. 저는 테슬라 굉장히 사랑하는 사람이잖아요. <laughs> 아, 제 방송 보면 알잖아요. 얼마나 테슬라 얘기 많이 하는지. 테슬라가 왜 이렇게 됐냐면 이겁니다. 테슬라가 금요일장에서 갑자기 급락이 나왔어요. 이렇게 폭포수처럼 그냥 떨어져 버렸죠. 이게 왜 이런 상황이 나냐면, 아, 그겁니다. 로이터라는 언론사가 있잖아. 로이터 기사 때문에 이렇게 나온 겁니다. 테슬라가. 다시 잠깐만요. 로이터 기사 때문에 이렇게 나온 거예요. 테슬라가. 예, 왜 로이터가 뭐라고 했냐면, 그랬어요. 그 약속해봤던 저가형 모델 출시 계획을 취소했다. 이 소식이 발표됐다. 이렇게 지금 로이터에서 얘기한 겁니다. 이날. 그러면서 그냥 급락해버린 거예요. 투자자들이 와, 테슬라 정말 힘든가 보다 하면서 물량 갖고 있는 거 던진 겁니다. 더 빠지겠다 해가지고. 그죠? 근데 재밌는 게 뭐냐면 이 소식이 뜨고 주가가 폭락하자마자 일론 머스크가 로이터가 웹사이트 방문자 수가 점점 줄어드니까 거짓 뉴스 내보냈다. 가짜 뉴스다 하고 발표한 거예요. 그러면서 그거를 트윗에 기재해 버리니까 여기 보면 그 밑꼬리 보이죠? 밑꼬리. 이게 그겁니다. 빠졌다가 훅 말아 올린 겁니다. 그래도 3%나 빠졌어요. 이날 저점 최저점 있잖아요. 똑같이 여기 최저점까지 내려갔습니다. 거기가 똑같이 빠졌어요. 160.5, 160.5, 160.5 여기까지 빠진 겁니다. 이때 잡은 분들은 굉장히 잘 잡은 건데 이때 잡기 힘들죠. 완전 강심장인 분들이 이런 데 잡히고 무서워서 못 잡습니다. 이렇게 빠질 때는. 아까 보셨죠? 이런 거를 잡을 수 있겠습니까? 근데 정말 테슬라 저도 이게 새벽에 있기 때문에 요거 이때는 좀 못 봤어요. 자고 있었지. 근데 이때 잡기 힘듭니다. 하지만 가짜뉴스라고 나왔기 때문에 이건 테슬라는 지금 계속 좋게 보고 분명히 여기서 저점 높여가면서 올려가는 그런 그 신호를 주고 있었는데 분명히 간다고 보고 있습니다. 당장은 아니겠지만 올해 한 6월 이후부터는 굉장히 좀 좋은 방향으로 갈 거다 생각하고 지금 이 저점이 이때 저점이랑 똑같습니다. 딱 이런 작년 5월 달에 이렇게 급등한 모습 보여줬죠. 2배 올랐잖아요. 그렇게 똑같이 가긴 힘든 이평선 모양도 다르고 똑같이 가긴 힘들지만은 이평선 수렴해가지고 한 6월 달 정도부터는 충분히 이런 모습 나온다. 그리고 언젠가는 시가총액 1등까지도 갈 수 있는 기업이 잠재력을 갖고 있는 기업이 테슬라라고 생각하니까 한번 눈여겨보시자고요. 예, 그렇게 보면 됩니다. 예, 그렇게 보면 되고요. 솔직히 우리나라 바이오 쪽이 그렇게 썩 좋지는 않았잖아요. 지금 반도체 쪽으로 자금들이 몰리고 바이오는 별로인데 지금 바이오 쪽 에이프로젠이 대표적으로 바이오 쪽에서 이렇게 급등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죠. 뭐 좋은 게 뭐냐면 기사 보면 아십니다. 기사가 이런 기사들 기관이 팔거래 이제 폭풍에서 하고 있다 나왔잖아요. 이게 불과 어제 기사입니다. 보면은 기관 계속 사고 있어요. 기관은 외국인도 사고 있고 개인만 팔고 있죠. 예, 그러니까 이렇게 올라가는 겁니다. 기관 사고 있다. 이런 기사 좋고요. 예, 좋고 또 이런 기사. 예, 유럽 임상 3상 기대감 여기 AP063 해가지고 요거 기대감 이런 것 때문에 지금 오르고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하나하나 다 굵직한 뉴스들이죠. 이거 트렌드 지수 이거 얼마 며칠 전에 나온 건데 트렌드 지수에서도 3위 차지하고 있다. 이 부분 예, 여기 복제 바이오 의약품 부분에서 3위 알테오젠, 셀트리온 다음이 에이프로젠 나오고 있죠. 이런 모습. 그리고 또 예, 이것도 미 생물보호법안 CDMO 수혜 기대해가지고 이것도 얼마 안 됐거든요. 이런 주가 급등한 이런 것 때문에 기사들이 아직 다 나온 것들이 다 FDA 뭐 승인, 뭐 신약 허가 기대감 이런 거 아주 굵직굵직한 것만 있습니다. 상당히 긍정적으로 보여져요. 하지만 긍정적으로 보인다 해서 이게 여기서 오를지 맞고 내려올지 누구도 모르기 때문에 여기서는 한번 1차적인 대응을 한번 가는 게 하고 가는 게 좋지 않을까, 이렇게 저는 제 의견을 얘기한 거니까요. 갖고 있는 분들 판단에 그거는 알아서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제가 테슬라랑 간단하게 말씀드렸고, 뭐, 이 뉴스 기사 설명하는 거는 제가 설명 안 해도 다른 전문가도 설명 많이 해놨고, 찾아봐도 나오니까 그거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오늘은 제가 이거 아주 긍정적으로 제가 본다 말씀드리는 거랑 여기서 한번 대응 방법 한번 말씀드려봤습니다. 예, 문자로 에이프로젠 주면은 아까 말씀드렸던 총선 테마주 4년에 한 번 오는 거 요거 나가니까 굉장히 괜찮은 기업 나가니까 꼭 문자로 에이프로젠 남겨주세요. 아셨죠? 예, 총선 테마주 이런 기업을 잡는 기회가 되는 겁니다. 예, 에이프로젠 남겨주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